어, 우선 이렇게 하라 에리카 선수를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어, 반갑고 영광이고요.
예.
음, 같이 경기하면서 사실 제가 올 초에 음, 전지훈련을 일본 선수 두 분이랑 같이 함께 했어요. 그래서 이번이 이제 굉장히 뭔가 반갑고 내적 친밀감이 있는데 어, 많이 배우면서 이렇게 경기를 끌어나가 보겠습니다.
네네.
그 저희 두 어, 저희 플레이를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플레이.
はい、えー、飛ぶ選手ということはとても聞いていましたし、えー、今日初めて先ほど見たんですけど、体も大きくてあかっこいいなと思いました。一緒にプレーできて嬉しいです。
우선 장타 플레이어라는 저 말씀, 음, 윤이나 선수에 대해서 많이 들었었고요. 하지만 뵙는 건 오늘 아까 조금 전에 처음 뵀었어요. 근데 굉장히 키도 크시고, 그러니까 너무 멋지셔가지고, 그러니까 어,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기대가 되고, 아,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라 에리카 선수는 일본 내에서도 굉장히 뭐 윤이나, 여기서 윤이나 선수처럼 장타자로 굉장히 유명한 선수고요. 거기에 메이저 우승도 몇 번, 몇 차례 했었고 솔직히 너무너무 유명한 <laughs> 선수라서 제가 말로 다 표현할 수는 없는데요. 굉장히 골프 재능도 많고 그 외적인 재능도 너무 많은 친구라서 굉장한 인기가 많은 <laughs> 선수예요. <laughs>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. 제가 얼핏 알기로는 노래도 굉장히 잘 부른다고 들었고, <laughs> 네, 기타 등등.
어, 예.
네.